이진숙 교육부 어, 장관 후보자, 뭐 요즘 씬 스틸러라고 할 정도로, 이거 좋은 의미의 씬 스틸러가 아니라 여하튼 여러 가지 논란의 굉장히 주인공이 되고 있습니다. 김민석 후보자나 이재명, 아, 김민석 총리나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분이 나쁠 것 같아요. 왜냐? 어, 교육부 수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되고자 하는 사람이 논문, 십여 개의 논문과 관련해서 표절 논란이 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다 알잖아요. 김민석 총리 후보자 시절 어, 본인이 칭화대에서 석사 논문을 받았는데 무려 어, 이른바 표절률이 카피, 아, 카피킬러였나요? 거기에서 제가 알기로는 사십일 퍼센트 나왔는데 각주하고 마침표까지 그렇게 그대로 표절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여러분도 아시지만 가천대 관련해서 석사학위 받았습니다. 아, 그런데 그것도 논문 표절 논란이 있으니까 그런 얘기를 해요. 아, 이게 바로 이재명 대통령이라는 분이 논란이 됐을 때 그 논란을 해결하는 방식인데 뭐라고 얘기했냐면, 난 중앙대 법대도 나, 중앙대 나오고 법대 나오고 그리고 또 내가 변호사인데 그 이름도 들어보지 못한 그런데 어? 과연 그 석사 그 그런 게 필요하겠느냐, 이런 식으로 그 가천대를 비하했습니다. 어, 가천대를 굉장히 비하했다가 어, 뒤늦게 사과를 하긴 했는데 일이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대통령과 국무총리와 이른바 사회부총리가 되는 교육부 장관의 후보자가 이렇게 하나의 어떤 카테고리로 묶였잖아요. 논문 표절이라는 카테고리로 묶였습니다. 얼마나 진짜 이게 뭐랄까요? 희극인가요? 얼마나 웃지 못할 상황인지 어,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근데 이 논란의, 논란의 당사자인 이진숙, 이진숙 이 후보자가 아, 논문 표절 관련해서 또 재밌는, 뭐 재밌는 건 아닙니다. 좀 당혹스러, 당혹스러운 기사가 있어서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립니다. 뭐냐면 제자를 인체 실험했다는 거예요. 논문을 쓰는데 제자들을 동원했다는 겁니다. 근데 인체 실험 논란. 근데 거기에 자발적 동의가 있었느냐의 문제입니다. 이분이 어, 건축학 교수인 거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어, 제자들의 신체를 활용해서 자기 논문의 데이터를 획득한 거예요. 인체를 실험 대상으로 할 때는 준수해야 하는 상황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논문에 대해서 일종의 실험에 이용한 거잖아요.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 제자들한테 뭔가, 뭔가 얘기를 해서 제자들의 신체, 어떤 반응 그런 것들이 이루어졌는데 그 신체의 어떤 변화 그런 데이터가 이루어졌고 그 데이터를 논문에 반영을 한 겁니다.
일단 이진숙 후보자 측의 말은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학생 동의를 받았대요. 그리고 인체, 어, 실험 규정을 준수했다는 입장인데, 하지만 학생, 학부생과, 어, 대학원생의 대학, 대학원생을, 어, 신체에 부정적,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는 실험에 참여시킨 것 자체가 연구윤리 위반 소지가 있다는 겁니다. 이분이 어떤 거 논문을 썼냐면, 여기에서 제가 소개해드리는 그 염-, 논문 자체가 문제가 되는 논문이에요. 이른바 쪼개기, 중복해서 논문을, 어, 활용하면 안 되는데, 이른바 쪼개기 의혹이 살고 있는, 어, 논문입니다. 이른바 부정, 부당한 중개, 중복게재, 비슷한 논문을 양쪽에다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학계에서는 부당한 중복 게재를 하면 절대 안 된다고 했는데, 이분이 각각 한국색채학회 논문집을 내고 또 하나는 한국조명전기설비학회 논문지를 냈어요. 그런데 내용 제목도 비슷합니다. 첫 번째 게, 어, 조명의 면적 및 조도 연출 변화에 따른 피로감 평가 연구. 그 다음에 두 번째 논문은 내용이 똑같습니다. 근데 하나만 달라요. 조명의 면적 및 조도 연출 변화에 따른 불쾌 글레어 평가 연구입니다. 여기에서 피로감, 피로감 대신에 무슨 표현을 썼냐? 불쾌 글레어라는 걸 썼습니다. 그러니까 내용도 거의 똑같아요. 그러니까 제목도 딱 한 글자만 다른 겁니다. 한쪽에서는 피로감이라고 했고 한쪽에서는 불쾌, 어, 글레어라고 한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나오, 나오죠. 조명의 면적 및 조도 연출의 변화에 따른 피로감. 이 피로감을 연구하기 위해서 그 대상을 누굴 썼냐? 자기 학부생들, 대학원생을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논문에 따르면 이 후보자가 재직하는 충남대 건축학과 삼 학년 이상, 그리고 삼 학년 이상과 대학원생 등 열여덟 명을 대상으로 실험, 진행한 실험 데이터를 근거로 작성을 했다는 겁니다. 보시겠죠? 여기 보면 시각적 자극과 불쾌 반응 유발을 전제로 한 인체 실험입니다. 저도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을 때 이 조명이 앞에 있습니다. 여기 조명 같은 경우는, 어, 그래도 여기를 좀 화사하게 하고 여러분에게 좋게 하기 위해서 그리 강하지 않게 은은하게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 조명을 직접적으로 눈을 보면 저도 눈, 눈이 부시잖아요. 그래서 좋지 않은 건데, 이분은, 어, 학부생 삼 학년 이상과, 어, 대학원생 등 열여덟 명을 대상으로 해서 시각적 자극과 불쾌 반응 유발을 전제로 한 인체 실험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실험은 조명의 밝기와 면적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명의 밝기와 조명의 크기, 면적을 변화시키면서, 어, 눈에 대한 피로감, 불쾌감을 유도하는 자극을 반복적으로 노출하는 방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눈을 굉장히 조명을 너무 밝게 하면 눈이 부시잖아요. 그리고 또 면적을 크게 하면 또 눈이 부시지 않습니까? 그럼 눈이 부시, 이제 눈이 부시면 어떻게 해요? 피로감도 있고 또 불쾌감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그런 자극들을 여러 번 아주 반복적으로 노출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 실험 과정에서 눈이 느낀 불편함을 칠 점 척도로 응답을 했대요. 그런데 문제는 이런 것들을 할 때, 어, 학생의 동의와 기관 생명윤리위원회 승인 여부 등이 있어야 된다는 건데 그런 내용이 없다는 겁니다. 생명윤리 및 안전에 관한 법률 십오 조는 사람을 대상으로 연구를 수행할 경우 기관생명윤리위원회의 사전 심의를 받도록 되어 있다는 겁니다. 제십육 조는 피험자에게 연구 목적과 방법, 위험, 보상, 개인정보 보호 방, 방침 등을 서면으로 설명하고 자발적 동의를 받도록 했는데 이 논문에는 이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진숙 후보 측은 그런 내용이 담기지 않은 것을 인정을 해요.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실제로 그런 어떤 그 과정에 있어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양해를 구했고 그런 어떤 절차가 있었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 모르는 겁니다. 아, 상식적으로 학부생 삼 학년, 대학교 삼 학년과 대학원생 한 열여덟 명을 대상으로 조명을 막 세게 했다가 조명을 큰 조명을 만들어서 세게 했다가 하면 피로하고 또 어떻게 하겠어요? 자극적이고 신경질도 나고 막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노출하는 실험이 이루어졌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과연 연구 목적과 방법, 위험, 보상, 개인정보 보호 방침 등을 서면으로 설명하고 자발적 동의를 받도록 돼 있는데 이게 이루어졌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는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이진숙 후보자가 어떤 분이냐, 지금 열 개의 논문에 대해서 표절 의혹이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복 게재 의혹, 비슷한 논문을 양쪽으로 중복적으로 하는 그런 의혹뿐만이 아니라 부당하게 중복 게재하는 의혹뿐만 아니라 자기의 제자들 논문을 떡하니 본인 논문으로 한 것도 있어요. 그렇다면 제자의 논문을 훔치는 이 표절을 하는 사람이 이런 어떤 논문을 작성하는 데 있어서 자기 학부생과 대학원생 열여덟 명을 대상으로 얼마나 인격적으로 그리고 이런 과정 속에서 절차를 따졌을까?
아니, 생짜로 제자의 논문도 이렇게 가져다가 떡하니 본인이 제일 저자라고 하고, 그 다음에 제자 논문 언급이나 인용, 언급했다거나 이 내 논문에 있어서 누구의 논문을 인용했다거나 그런, 그런 내용도 없었다는 거예요. 사실상 원래는 본 연구는 땡땡땡의 석사, 학사, 아, 석사, 박사 학위 논문을 요약 수정했다. 이렇게 각주를 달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각주나 각주를 달거나 인용한 그런 표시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본인이 직접 하지 않은 것도 제일 저자라고 하고, 그 다음에 어, 제자들의 그런 내용을 가져왔는데 각주를 달거나 인용을 하는 그런 어떤 표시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 사람이 과연 인체 실험 규정을 과연 준수했을지, 그리고 학생들을 그 피험자에 대해서 뭔가 배려를 했을지, 그런 준수를 했을지, 그게 과연 이루어졌을지에 대해서는 저는 의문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무턱대고 이진숙 후보자가 이런 거 안 했을 거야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이제까지 드러난 어떤 의혹에 비추어 봤을 때 이분이 과연 절차대로 학생들의 어떤 인권, 어, 그런 것들을 준수했을지 여부는 잘 모르겠습니다. 결국 이진숙 후보자는 어, 청문회 그런 얘기 하지 말고요. 이렇게 문제가 불거졌을 때 그때그때 따박따박 본인이 당당하다면 그것을 밝히시면 됩니다. 근데 그런 걸 못 밝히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자의 어떤 제자들을 동원해서 인체 실험을 했다는 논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충분하게 어, 입장을 밝혀야 된다고 봅니다. 어, 그런 관점에서 참 이진숙 후보자, 어, 이진숙 후보자가 또 논란이 된 게 뭐냐면 나라 돈을 가지고도 이 부분을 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 논문 쪼개기 의혹, 중복게재 의혹, 그 논문이 실은 음, 산업부로부터 사억 이천만 원을 지원한 국가연구과제로 일부로 작성이 됐습니다. 그 당시 이진숙 후보자가 연구 책임자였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산업부로부터 사억 이천만 원을 지원한 국가 산업부가 사억 이천만 원의 어떤 연구, 어, 국가 연구 과제를 지원하기 위해서 산업부로부터 사억 이천만 원을 받아놓고도 이렇게 엉성하게 중복 게재를 했고, 더군다나 그 논문에 있어서 피로감과 불쾌 글레어란 단어만 싹 뺀 상태에서 사실간 표지 가리만 했는데, 거기에 등장하는, 거기에 실험을 했는데 그 과정에 있어서 학생들의 인권이나 그런 부분이 침해가 됐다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제자들을 논문을 쓰는 데 있어서 이렇게 실험자로 대하는지, 피실험자로 대하는지 참 이분의 어떤 사고가 좀 자못 궁금합니다.
저는 지금의 이진숙 후보자의 논란이 있고 있는데 제가 볼 땐 당연히 이분이 낙마가 될 거예요. 그런데 단순히 이분이 낙마하는 걸 떠나서 저는 본질적으로 이분이 말했던 어, 서울대 열 개 만들기 공약, 이재명 대통령께서 당시 후보 시절에 굉장히 자랑스럽게 이거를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보통의 상식을 가진 사람 입장이라면 서울대가 열 개 만들어지면, 서울대가 열 개 만들어지면 그게 서울대일까요? 저는 그렇지 않을 것 같은데. 서울대가 왜 서울대입니까? 서울대가 학생들을 잘 가르치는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대에 실력 있는 학생들이 가기 때문에 서울대가 서울대인 게 있거든요. 그래서 단순하게 서울대만큼 다른 국립대학을 예산을 집중적으로 지원한다고 해서 학생들이 그렇게 가겠느냐? 그러지 않을 것 같아요. 단순한 논리 아닙니까? 학생들이 단순하게 그 대학의 예산, 물론 예산이 많이 확보하고 교수와 학생들을 대상으로 투자가, 투자가 이루어지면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본말이 전달됐, 아, 전도됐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이런 이진숙 후보자 같은 분의 논문, 이렇게 엉터리 논문, 표절 논문, 이런 사람들이 교수도 하고 총장까지 했다는 그 자체가 결국 이런 분들한테 제가 볼 때 한 해 삼조 원의 예산이 들어가거든요. 이진숙 후보자가 만든 공약에 따르면, 어, 국립대 열 개를, 국립대, 국립대를 열 개를 집중적으로 연 삼조 원씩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제자 논문을 표절하고, 그 다음에 또 국가에서 지원하는 그런 지원을 받아서도 또 표절하고, 심지어 그 논문을 쓰는 데 있어서 학생들의 인권이 무시되고 제자들의 인체가 동원되는 그런 진짜 황당한 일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저는, 어, 이 서울대 열 개 만들기 황당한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은 사과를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자체는 폐기하는 게 맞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막대한 재정을, 막대한 재정을 아홉 개 거점 국립대에 몰아주는 것에 대해서 형평성이 맞지 않은 거예요. 지방대가 역차별을 받는데 지방대는 국립대만 있습니까? 국공립대도 있고, 어? 공립대도 있고 사립대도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열 개 서울대 만들기 프로젝트를 다른 측면에서 접근을 한다면 지방대 백 개 주기라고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국엔 사 년제 일반 대학이 백팔십 개가 넘고 이 중 팔십 퍼센트가 사립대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일방적으로 그냥 본인들이 생각했던 것을 관철시켰을 때 다른 지방에 있는 사립대, 일반, 아, 지방에 있는 사립대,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국립대든 사립대든 제가 볼 땐 선의의 경쟁을 통해서 국가 예산을 잘하는 쪽에 나눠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려면 어떤 게 중요해요? 네? 굉장히 본인들이 혁신하고자 하는 그런 것들이 필요한데 거점 국립대는 막대한, 지금도 어느 정도의 어떤 지원을 받고 있어요. 지원을 받고 있는데 세금에 의존하지 않습니까? 세금에 의존하는 주인 없는 대학의 특성상 연구 실적이나 교육 개선을 비롯한 혁신의 노력이 사립대보다 어, 뒤처진다, 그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공약이 검증 없이 진짜 실제 정책으로 이어지는 거, 이런 거는 진짜 막아야 됩니다. 그리고 지방 국립대 지원은 사실상 이렇게 예산을 나눠먹기 식이 되지 않도록 철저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대학별 특성화 분야를, 분야를 집중 지원하고 엄격한 평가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이진숙 후보자가 만든 서울대 열 개 만들기 프로젝트도 황당하고 현실성도 없는 데다 그야말로 교육 포퓰리즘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이 분의 주장에 따르면 학생과 교수한테 연 삼조 원의 예산이 투입이 되는 거잖아요. 아홉 개 거점 국립대에게. 그렇다면 본인 같은 이 교수님, 물론 굉장히 열심히 하는 교수님이 많을 거라 저는 믿습니다. 하지만 이진숙 후보자 같은 그런 엉터리 교수, 그런 사람이 없으리란 보장이 없습니다. 결국 이런 분들이 학생들을 제대로 가르쳤을까요? 저는 그래서 이분이 말했던 공약, 어? 우리 국민들이 어렵게 만든, 어렵게 내는 세금으로 정책으로 만들어지지 않도록 저는 반드시 폐기돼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하루빨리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본인의 논문 표절 의혹, 그리고 김민석 총리의 논문 표절 의혹, 그리고 이진숙 후보자의 열 개 논문 표절 의혹, 이게 다시 한번 서서히 수면 위에 계속 올라오고 있으니까 빨리 이진숙 후보자에 대한 지명을 철회해 줄 것을 제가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이거 제가 볼 때는 국민들 위해서도 그렇고 사실 부끄럽지 않습니까? 이재명 대통령, 어? 가천대 그 표절 논문 관련해서 본인이 그랬잖아요. 논란이 되니까 내가 중앙대 법대 나오고 변호사인데 그렇게 이름 잘 모르는, 어? 그런 대학에 석사학위가 왜 필요하냐? 이렇게 황당한 답변을 하셨다가 또 여론의 뭇매를 맞았는데, 다 떠나서 여하튼 이진숙 후보자가 어, 두 분 이재명 대통령과 어, 김민석 총리의 논문 표절 의혹을 다시 계속 수면 위로 올라오게끔 하는 만큼 빨리 빠른 결자 해지 부탁드립니다.